부모한테 등 떠밀려가지고 맞선 보러 나갔다고 내 그런 사람이 있으면 내가 아예 일찌감치 포기하라 그랬지 근데 왜 여태까지 진행을 했어 얘네 람재야 어? 람재야아또 처음엔 이까지 심각할 줄 몰랐는데 이거는 좀 빨리 해결해야 될것 같아서 아무것도 없던 일은 뭐든지 얘기해 봐, 봐. 그걸 떠나가지고 니네 믿고 여태까지 진행했던 이 신랑은 어떡할 거야? 어? 네 믿고 진행한 신랑은 어떡할 거냐고? 소 있었지만, 좋아 상하지 않는데그 이후부터 지금까 마음 정리했거든요. 제 생각은 최대한 빨리 정리해보고. 빨리 서류 시작하는 게 낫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입니다. 네, 맞아요. 신부가 입국한 지 일주일도 채안 됐어요. 지금 신상 정보도 모두 이쪽으로 넘어왔고요. 제가 베트남 국가 관리 선생님께 신부의 신원 확인을 부탁드렸고 같은 기숙사 친구들에게도 가족 상황을 물어봤는데 다들 이 문제에 대해 들어본 적이 전혀 없다고 했어요. 그래도 이건 근본적인 문제와 관련이 있는 것 같아서 아, 제가 두 부부에게 직접 연락해서 해결 방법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아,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심각한 문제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는데요. 이 경우는 가능한 한 빨리 해결해야 할것 같아요. 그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가 없겠네요. 베트남으로 오시기로 한두 분의 상담은 이미 취소해드렸고 대표님께서 오늘 저녁 가장 빠른 비행기표를 끊으라고 하셨으니 이따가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출발 시간을 조정해주시고 통역사나 이동수단 관련해서 다른 요청사항 있으시면 선의를 위해 가급적 빨리 알려주세요. 이렇게 만나서는 안되는데 뭐라 그래 일하러 간다 그래? 그러니까 이제 뭐 1일날 이제 휴하고그나는 응. 휴학 오자마자 출발할니까쉽잘하고 하고 이제 밤에 제가 일을 안 나갔거든요 응. 그 다음 날 야간에 이제 그 다음 날 야간에 출근을 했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던 그, 집이 어렵다라는 얘기를 그 처음 하고 집에 심심하다 일하러 하고 싶다라고 하더라고 그 비카톡 내용 잡고 장난해. em ơi làm gì hả à? hả làm gì à không chịu bánh từ đầu thôi từ chối ảnh đi sao mà là làm như ảnh tậu ảnh anh dữ vậy hả biết ảnh bỏ biết bao nhiêu thời gian bao nhiêu tiền bạc bao nhiêu tình cảm gây cho em không em làm thì cục quá nè nếu không vương ngay từ đầu đừng có cưới cưới làm chi vậy? Cưới để được tờ giấy gì? Mười... Quá trời nhà cửa ngon lành gì mà còn không chịu gì nữa Không thua anh lấy anh gì vậy? muốn cho là được 내 오는 거 알아서 몰랐어. 너 내가 여기 나온다는 건데 생각도 못했지. 어? 지금 일 하고 있는 중에 지금 신랑들 나놓고 지금 이 떠나온 거야 지금.

저기 그냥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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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애가 안 됐대요 너 열심히 한거뭐 있어? 뭐 열심히 했는데? 좀 고강이지, 좀 어, 냉든지, 뭐, 내가 열심히 뭐냐고 내가 열심히 뭐냐고 내가 열심히 한게뭐냐가 열심히 너 사후관리팀한테 어제 가서 뭐라 그랬어? 네가 불리한 거는 전부 입 다물어 버리고 너 지금 이거 결혼 장난 아닌데 너 어떡할 거야 지금 chuyện đùa đâu bây giờ em tính làm sao? Nãy cái đó giáo dục làm sao mà làm được sao? đó giáo dục làm sao mà làm được sao? Nãy giờ mà làm được sao? Nãy giờ cái đó giáo dục làm sao mà có được sao? Nãy giờ cái đó giáo dục làm sao mà làm được sao? mà làm được sao? Nãy được 오늘 아침에 도착해가지고, 어? 어젯밤에 출발해가 오늘 아침에 도착해가지고, 니 오늘 데리고 들어가는 거 170만 원이야, 항공료가. 그걸 떠나가지고, 니 믿고 여태까지 진행했던 이 신랑은 어떡할 거야? 어? 니 믿고 진행한 신랑은 어떡할 거냐고! 결혼이 장난이야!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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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분명히 결혼 장난 아니니까 신중한 생각을 하라 그랬지 Đã từ ngay cái đoạn ngày đầu tiên xem mắt là anh đã nói rồi Cho tới ngày mà đi luôn á Trước khi, trước khi ký giấy cái hôn này cô Thảo chị cũng nhận cô Thảo là chị cũng hỏi nữa Mấy lần luôn á. Không đủ tự tin thì đừng có ký giấy kết hôn Đúng không? Sau này ly hôn là nó, nó, nó đủ thứ chuyện nó xảy ra hết trơn á Không đủ tự tin gì thôi Nó ở trong cái... Nam phê thì 얘기했어

미안하고 끝날 말 아니야. 이거 둘다 인생 거야 <놀람> 지금 네 <니> 하나 때문에. <놀람> 너 지금 계획이 뭔데? 도망가가 일하는 거? 일해서 엄마 아빠 도와주는 거? 맞아. <놀람> <놀람> 맞아 맞아. <놀람> 맞아+ 안 맞아 빨리 얘기해봐 내가 그럴 것 같아가지고 내가 어젯밤에 출발해 데리러 나왔거든 도망 못가 그리고 도망 가도 상관없어 내가 어떻게든 다 찾아낼 거야 웃긴 소리지만 내가 뭐돈 아까워가 좀못 잡을 것 같아 꿈깨네 때문에 썼던 돈은 어떡할 거야. 응? 돈과 앤 죄의 돈과 앤 응? 뭐 이래? 아니 이래 좋은 집에, 응? 어? 둘이 산다고 이 대궐 같은 집을 갖다가 신랑을 만들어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 뭐하는? 누구의 잘못이라기 보다가 철없는 심보로 인해서 이게 다 벌어진 일이에요 벌어진 일이고 어... 지금은 어느 누구 보다가 지금 마음의 상처가 제일 크겠지만은 지금 뭐 이미 벌어진 일은 벌어진 일이고 근데 내가 지금 어제 사후관리팀 얘기도 듣고 얘가 주고받은 문자 내용도 이렇게 보고 있을 때 얘는 여기 있는다고 해가지고 더 좋아질 가능성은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 깔끔하게 이어서 끝내보고 새 출발합시다. 우리가 최대한 도울게. 한번 심사숙고 해가지고, 지금 당장 결정하지 마시고, 어 지금 뭐, 마음의 상처도 클 거니까, 한 수일 동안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지금 잊을 건 빨리 잊어버려도 되지, 그죠? 잊어보고, 아어 지금 뭐, 이 결혼으로 인해 입은 상처는 또더 좋은 사람 찾아가지고 있도록 해야지. 어쩌면 또 이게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지금, 아니고, 지금 한국에 신부들이 나와가지고, 신랑 잘못이 아닌 신부들 문제로 이렇게 깨지는 경우에는, 그가 저희들 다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책임을 지고 있고, 어, 우리 회사가 할수 있는 한은 어떤 거든 지금 다 해드리고 있거든. 다 해드리고 있고. 지금 또 진행 중인 분들도 지금 몇분 있고. 똑같은 상황에서. 그분들도 다 똑같아요. 처음에는, 어, 멘탈 깨지지, 멘붕 오지. 근데 이걸 가지고 또 언제까지나 쳐져서 살 수는 없잖아. 빨리 제자리 돌아와야지 그리고 뭐, 부모님 보기에도 참 면목이 없겠지만은, 하, 아, 빨리빨리 정, 제 생각은, 최대한 빨리 정리해보고, 빨리 서로 시작하는 게 낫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입니다. 근데 어, 뭐 제가 뭐, 당사자가 아니니까, 당사 속을 다 해야 된다는 건, 그건 거짓말이고, 저 역시도 뭐, 이혼을 해봤지만은, 어째 그 속을 제가 다 해야 되겠습니까, 만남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제 그래, 서울대팀 가서, 음. 그분에서이 친구한테 물어봤을 때, 뭐, 호감은, 아니, 뭐 좋아하거나, 뭐, 사랑하는 그런 감정은 없었냐. 솔직히, 집에 힘들고 뭐 해도, 그 감정이 있으면, 도대 그런 감정이 있으면, 힘들지, 힘든 일들을 다 해결하고 나갈 수 있을 텐데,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봤을 때, 호감은 있었지만, 그, 좋아하거나 사랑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듣고 싶어도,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 마음 정리를 했거든요, 저 음. 어쩌면 조금의 일말에 여지를 안 남기는 게 해줬었지. 나는 이거 생각 한번 잘못한 걸로, 나는 끝난 거였어, 그럼. 두번 다시 우리 삼촌 근처에 얼친도 하지 마.